아, 씨. 야, 네가 갖고 올래 그냥? 야, 진짜 먹어봐. 아, 진짜로. 야, 오면서 빵집을 갔는데 빵 하나의 가격이 무슨 만 원이 넘어가는 거예요. 야, 우리 같은 가난한 월급쟁이로서는 도저히 안 되는. 안 되겠습니다. 빵 먹으러 출발해야겠습니다. 갑시다. 가라로 세상을 변화시킨다 가라학개론 이천평입니다. 사실 이게 지난번에 한번 제작진과 만나가지고 초코케이크 좀 사달라 그랬더니 비싸다고 안 사주면서 오늘 초코케이크 먹게 해준다고 했어요. 그랬더니 눈앞에 초코 초콜릿과 초코 과자, 초콜릿을 준비해놓고 만들어 먹으라네요. 하... 어떻게든 잘 되겠죠. 계란도 준비했고 고소하게 먹으라고 땅콩도 준비해준 친절한 제작진 참 감사하게 생각해요. 너는 뭐냐라고 얘기를 했더니요, 버터는 없으니까 식용유가 버터 대신 가능하다고. 음, 될 것 같아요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땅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깐 거 없었어? 이거 또 나보고 까라고? 하... 아니, 편하게 가는 길 많은데 맨날 까래. 하... 가라 하면 세상을 변화시키고 맨날 편하게 가자고 가라 가라 거리는데 이거 가라가 아닌 것 같아 맨날. 아. 잠깐, 이렇게 깠는데 껍데기 어떻게 분리하지? 생각해보니까 껍데기 분리. 아... 하면 되겠지 뭐. 껍데기야 뭐 언제부터 우리가 편하게 했어. 음, 될 것 같아요. 아, 그 좀 까놓은 거 갖고 오면은 좀 편하게 하잖아. 왜? 아, 사람 일 두 번 만들게 해. 어? 게다가 이거 볶았냐? 볶지도 않았냐? 먹어보면 알지. 볶았어. 깠으니까 이제 또 빻아야지. 아, 씨, 빠는 거. 다음으로는 초코 과자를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다 넣어, 다 넣어, 다, 다 넣으면 돼. 아, 과자니까 확실히 잘 빠지긴 한다. 나 아까 땅콩보다도 훨씬 잘 빠져. 벌써 다 빠졌어. 이제 다 됐습니다. 초코 과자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로 빠졌습니다. 얘가 아마 밀가루나 뭐 반죽이나 뭐 파우더 대용이 아닐까, 제작진의 생각이 참 궁금하구만요. 다음은 또 초콜릿을 넣어야 됩니다. 초콜릿이야말로 또 닦아야 돼? 하... 초콜릿 또 빠으란 소리 아니야.
끝. 아마 제작진의 의도는 늘러붙지 말라고 요 식용유를 또 쓰라고 여기 이렇게 갖다 놨겠죠. 야, 얘는 새 건데 왜 딴 거는 새 거를 안 하는 거야 도대체. 하, 살짝 먹으라는 거지. 어? 초콜릿 안 빠져. 망했다. 아, 근데 원래 이런 거 할 때 초콜릿을 전자레인지 원래 이거 돌리고 하지 않나? 자, 녹았던 이제 초콜릿을 이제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잘 풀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다가 이쁘게 넣어줍니다. 이제 버무려 줍시다. 자, 뭔가 그냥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음? 다음은 이제 핵심이죠. 자, 계란을 까줍시다. 이쁘게. 비주얼은 약간 그렇지만 뭐 계란 풀어지는 데는 문제없이 풀어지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다시 섞어줍니다. 초콜릿을. 음. 약간 근데 찐득찐득한 게 이게 구우면 될 것 같기도 해. 근데 이게 또 안 될 것 같기도 하단 말이야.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의 점성으로 약간 반죽이 된 느낌은 확실히 들긴 들어. 근데 이게 제대로 된 반죽인지는 나도 몰라. 핵심! 이 비율이 중요해요. 이 우유를 잘 해가지고 비율을 잘 맞춰줘야 돼. 아 근데 왜 살 때 이거 그것도 있지 않나? 막 이렇게 거품기 막 이런 거 사는 것도 하는데 왜 나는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핸드메이드 하고 있어? 풀리지도 않아. 아, 아. 걱정 마, 여기 더 있어. 그냥 이거 쓰면 되잖아. 이거 어차피 뭐에 쓴다고 씨, 맛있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하려고 지금 씨. 이 보시면은 이게 저을 때 너무 이렇게 휙휙 저어줘서 모르시겠는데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. 묵직하다 그래야 되나? 나 말고 나 말고 씨. 예, 예, 그래 씨. 에휴, 진짜. 음, 다 풀어진 것 같아요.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릴 일만 남았어요. 이제 비닐랩을 씌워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제작진이 과연 비닐랩을 준비했을지. 비닐랩 없지? 있을 리가 있나?
이건 비닐이 아니, 비닐 랩이라는 거 그, 내가 명칭을 잘못 얘기했나? 비닐 랩이라는 건 그 전자레인지에 약 십 분간 돌리면 됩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자, 다 됐습니다. 어떻게 나올지 한번 열어봅시다. 아, 뜨거우니까 찢어버리죠. 단짠짠짠짠짠 자라자라자라자라자라자라자라자란. 어? 야, 잠깐 브라우니 같이 됐어요. 이 가까이 와서 한번 봐봐. 비주얼은 약간 거시기 하긴 한데 이 약간 빵의 시폰의 느낌이 나긴 나. 참 신기하게 돼 있다. 아! 씨! 야, 니가 갖고 올래 그냥? 아! 응? 어, 진짜 뒷면 요렇게 완성은 됐습니다. 갓 구워진, 아무튼 케이크라고 했으니까 갓 구워진 케이크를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맛있어. <laughs> 아, 진짜 맛있어. <laughs> 거짓말이 아니라요. 어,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제빵사들도 울고 갈 만한 그런 맛은 아니지만 초코파이는 쌈싸대기 때릴 맛은 돼요. 아우, 진짜 이거 괜찮은데? 맛있죠? 오늘 가라학개론 초코 케이크를 만들어라. 성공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